주름, 흰머리, 뱃살 등 노화가 시작되면 빨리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성장 호르몬을 증가시키십시오. 아니면 훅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우리의 노화, 표현되는 것은 얼굴의 주름, 그리고 뱃살, 그리고 흰머리 등등이 될 것입니다. 이것의 원인은 바로 노화입니다. 그렇다면 노화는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리의 식생활은 우리가 젊을 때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영양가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있겠죠. 그렇다면 문제는 바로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것, 인슐린 수용체의 능력의 감소, 그것이 바로 우리가 늙는 이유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노화를 되돌릴 수 있을까? 그것은 성장 호르몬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젊을 때는 충분하게 성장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너나 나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어감에 있어서 그 성장 호르몬의 차이가 바로 우리 노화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얼굴에 보톡스를 바르고 화장을 하고 주름을 관리한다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처방일 뿐입니다. 빨리 성장 호르몬을 예전 수준으로 많이 분비시켜야만이 우리의 노화가 방지되는 것입니다. 결코 현대 의학기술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렇게 하면 주름이 없어진 얼굴을 보고 노화에 대해서 더 잊어버립니다. 우리의 외관은 멀쩡한데 몸은 점점 더 늙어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보톡스, 시술 등등 이런 것 하지 마십시오. 단순하게 성장 호르몬만 증가시키는 고강도 운동, 아주 극적인 운동을 통해서 우리 몸의 온몸의 에이티피를 태워버리고 그것을 보충하는 활동을 반복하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성장 호르몬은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의 노화도 감소됩니다. 저와 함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남들보다 젊고 건강하고 섹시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